자, 이제 자리에 편하게 누우시고 천천히 호흡을 들이쉬고 내쉽니다. 저랑 같이 숨 쉬어볼까요? 모든 생각과 잡념은 잠시 내려놓고 머릿속은 텅 비게 만듭니다. 맑고 상쾌한 산소가 호흡을 통해 들어온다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내 안에 안 좋은 기억들은 호흡을 통해 나간다고 생각합니다. 발끝에서부터 천천히 힘이 빠져나갑니다. 종아리와 무릎에서도 천천히 힘이 빠져나갑니다. 허벅지와 골반에서도 천천히 힘이 빠져나갑니다.
하체는 모든 긴장감에서 벗어나 너무나도 편하게 이완되었습니다. 이제 배 안에서도 힘이 천천히 빠져나가고 모든 장기가 편안해집니다. 맑고 깨끗한 산소가 온전히 내 몸에, 내 장기에 스며듭니다. 가슴에서도 힘이 빠져나갑니다. 심장이 너무도 편안해집니다. 손끝에서 손목, 그리고 어깨까지 모든 힘이 천천히 빠져나갑니다. 이제 목에서도 힘을 빼고 얼굴에서 모든 긴장과 걱정, 근심이 사라지고 누구보다 편안한 미소가 지어집니다. 나는 어느 때보다 편안한 상태가 됩니다.
머릿속을 괴롭히던 잡념과 스트레스는 내쉬는 숨을 통해 빠져나가게 됩니다. 미처 빠져나가지 못한 것들은 이마 위에 향기 좋은 노란 비누 덩어리가 되어버립니다. 이제 당신은 가만히 상상해 봅니다. 이곳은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는 봄날 나무 그늘 위치예요. 너무나 편안한 해먹에 누워 있습니다. 덥지도 춥지도 않고 어떠한 소음도 내 시간을 방해할 만한 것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기분이 너무 좋고 평화롭습니다.
나뭇잎 사이로 따뜻하지만 피부엔 아무런 자극 없는 따사로운 햇살이 내 이마를 비춥니다. 눈썹과 눈썹 사이 정중앙에 따뜻하고 포근한 빛이 비추어 내 모든 걱정과 괴로움의 비누가 서서히 녹아내리기 시작합니다. 이마에서 시작된 비누 거품이 기분 좋은 느낌으로 이제 얼굴 전체를 덮어 흘러내립니다. 머리 전체와 목을 타고 이제 가슴으로 흘러내립니다. 타인에게 아팠던 상처들, 슬펐던 일들, 가슴에 맺혔었던 서러움 모두 따뜻한 거품과 함께 천천히 녹아져 내립니다. 서서히 팔과 배에도 거품이 흘러내립니다.
이제 허벅지를 통해 다리까지 흘러내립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거품은 더 따뜻하고 부드럽게 내 몸에서 흘러내립니다. 좋은 것을 찾아 먹지 않아도, 별다른 운동을 하지 않아도 이렇게 건강한 내 몸에 감사합니다. 너무나 소중합니다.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발끝까지 거품이 도달하고 이마에 있던 노란 비누는 사라졌네요. 비누 거품도 서서히 머리부터 사라집니다. 나는 내가 참 좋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참 좋습니다. 내 안의 욕심과 부정적인 생각도 이 비누 거품과 함께 모두 씻겨졌습니다. 지금 나는 이대로의 내가 참 좋습니다.
이제 온몸의 거품이 다 사라졌습니다. 당신의 마음은 그렇게 깨끗해지고 따뜻해졌습니다. 당신은 참 특별합니다. 당신은 참 소중합니다. 당신을 응원해요. 잘 자요.